안녕하세요. 하늘보건입니다. 아, 무명품 서럽다고 봐야 되겠네요. 무명품에 대한 어떤 뚜렷한 기준도 없고, 어, 그냥 이렇게 꽃 달려든 요때, 요때를 놓치면 이 무명품이 아무리 좋은 꽃이라도 꽃 지고 나면은 할 말이 없어지는 무명품입니다. 아, 위탁품 참 애매해요. 어, 특히 요즘 소심이 그리 크게 인기 없나 봐요. 그 전에 한동안 그 중국 사람들이 그 소심을 좋아한다고 소심이라고 생긴 것만 하면 그렇게 아주 인기가 있던 그런 시절도 있었는데, 당시에는 이런 소심이면은 뭐, 뭐 서로 줄 서서 살라고 했을 그럴 정도였었어요. 근데 지금은 색소심 아니고 뭐 색두다 뭐 이런 거 아니면은 웬만한 분들은 참 눈길을 주지도 않는 그런 세상이 됐어요. 어쩌다가. 아, 그나저나 이 아주 대주의 이 소심이 나왔는데요. 촉수가 뭐 한 이십 촉은 됐나 보죠. 괜히 이런 소심을 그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면 판매가 안 될 것 같아서 분주를 해보았습니다. 어, 뭐 이게 꽃이 세, 세 대가 달렸었으니까 이 꽃이 좀 여기저기 뭐 여기도 붙고 여기도 붙고 뭐 이렇게 나눠서 붙었으면 얼마나 좋아요. 근데 이 난의 세계에서도 부익부 빈익빈이 적용되나요? 뗄래니까 꽃을 붙여서 뗄 곳이 없어요. 여기만 세 대가 다 달려 있어요. 여기가 이제 전진 쪽 부분 그 직전 그 구축 고기에 달리고 막 그러는 걸 테니까 거기에 있네요. 어, 뭐 굳이 설명이 필요 없는 소심이죠. 지금 이게 햇빛이 광선을 가리려고 커튼을 쳤는데도 제대로 안 나오네요. 화형 아주 좋고요. 뭐 A급 화형 소심이고요. 음, 요 다섯 촉 십만 원 갑니다. 일 번 꽃 세 방 달린 화형소심 십만 원. 그리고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도 다 똑같은 같은 분 털어서 이렇게 분주를 한 거예요. 여러분들한테 그저 부담 좀 적게 좋은 소심 한번 길러보시라고 이렇게 분주를 해보았습니다. 이 번. 이 번은 이제 그 이 화분 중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좀 뒤쪽에 속하는 그런 아이들이죠. 어, 화형이 좋으니까요. 그래도 이제 요거 바로 다 내년에 꽃 달 수 있는 그런 세력으로 분주를 해보았습니다. 이 번 하나, 둘, 셋, 네 촉, 네 촉, 촉당 만 원씩 사만 원 갑니다. 그리고 삼 번, 삼 번은 요 다음 촉일 거예요. 다음 세대들일 거예요. 삼 번 하나, 둘, 셋, 넷.
삼 번도 네 촉이네요. 삼 번도 사만 원. 그리고 사 번. 사 번은 세 촉이에요. 사 번은 세 촉인데 사 번이 네 촉이야지 왜 사 번이 세 촉이냐. 요렇게 바꿀까요? 요렇게 바꿀까요? 삼 번 할까요? 사 번 할까요? 우스갯소리였고요. 요건 대신에 전진촉이 이 아이들보다 좀 신빙이 아다라시 뭐 그런 개념, 전진촉 개념이란 얘기죠. 요거 그러니까 구촉에 비해서 전진촉이 세리가 훨씬 더 잘 받잖아요. 이것도 꽃 달릴 거고요. 요것도 사만 원 갑니다. 그럼 요 오 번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 번이 제일 싸겠다. 전진쪽 포함해서 다섯 쪽, 촉당 만 원. 오 번도 오만 원입니다. 번, 번호도 오 번이네. 오 번 다섯 촉 오만 원. 쓰리오입니다. 아, 그리고, 아, 그 다음에 이제 요 발색 실패한 색화. 발색 실패한 색화. 다행히 이 친구는 후발로 들어옵니다. 후발로 들어옵니다. 대류는 아니고, 어, 주금화예요. 주금화. 아직 만개되지 않았는데 녹이 차는 날은 아닙니다. 처음에 가, 이, 처음에 이 안을 봤을 때는 녹이 좀 더 많았었어요. 그러면서 기부 쪽에서부터 서서히 색이 들어오는 그런 친구입니다. 어, 조금 더 지나면은 색이 꽤 더 좋아질 것 같아요. 음, 은은하면서도 이제 점점 더 얼마나 더 색이 더 붉어질라나는 모르겠고요. 어, 요 주금화 화형도 몹쓸 화형 아니죠? 복색이냐? 복색은 아닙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촉. 요 주금화 십만 원 가겠습니다. 십만 원. 조금 아쉽긴 한데 요 주금화 십만 원. 그리고 야, 이건 입이 대단하다. 입이. 입이 대단하다. 이건 뭐 같아요? 칠 번이죠? 산반화인데요. 기가 막힌 산반화예요. 아, 산반이 이렇게 잘 들었어요. 꽃에. 화려하진 않은데 이게 발색을 제대로 시키고 차, 화통 처리를 더 하면 기가 막히게 나올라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잎 보셔요, 이 잎. 야, 이런, 이렇게 광엽에서도 이런 좋은 산반화가 피네요. 아, 이건 잎값이 잎값을 할 겁니다. 이리 좋은 꽃을 피웠으니까. 야, 이거, 이건 내년에는 전시회 갑니다. 백 퍼센트. 지금 이 화통 처리가 뭔가 잘못됐어요. 잘못됐는데, 이 산반화 꽃 무늬가 약간 사피아 비었던 녹점도 살살살살 있는 것 같고 아주 특이한 산반화인데요. 산반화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산반화 이렇게 화형 단정하고 좋은 거 보셨어요? 얼마 전에 그 보여드렸던 건 좀 앙증맞고 그런데 야, 이 속에 산반 보니까 특이한 거예요. 아, 이 산반화 진짜 키우고 싶다. 하나, 둘, 다섯 촉 정도 되네. 이 산반화는 사십만 원 갑니다. 사십만 원이요. A급, 특 산반화, A급 산반화 사십만 원 갑니다. 그리고 이것도 산반화인데요. 이거는 그냥 산반화라고 가져왔는데요. 산반이 잘 들은 건가요? 어떤 건가요? 아, 햇빛에 비쳐가지고 이게. 근데 특이한 거는요, 산반화인데요. 이 꽃잎에 나사지가 보여요. 나사지가 보여요. 주판불판 다 있어요. 산반 분위기가 화려하지는 않은데 처음에는 이게 산반이라 그런가 봤는데 꽃잎에 나사지 있어요. 그리고 화형도 전혀 흐트러지지도 않고요. 대존이고요. 입이 다 옆으로 갈려나 이거? 야, 이거는 가격을 매길 수가 없어요. 가격을 매길 수가 없어요. 아, 이건 가격문입니다. 아, 참, 난 뭐 위탁품 대충 와도 좀 좋은 난도 섞여 옵니다. 괴로운 시간입니다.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칠선봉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. 아, 열두 촌인가 세 촌인가 되고요. 그 오랫동안 꽃을 피우고 있으면서도 화형이 흐트러지지 않아요. 제가 얼핏 어디 인터넷에선가 직거래장터에 올라온 화형을 보고서 아, 칠선봉의 화형이 왜 저래 하고서 좀 별로 눈길 안 주던 난이거든요. 근데 색밥도 좋고요. 색감은 주홍급이고요. 어느 분이 이거를 홍복색으로 만들어 본다고 가져가신 분도 계시대요. 야, 근데 이게 일곱 방을 달았는데도 뭐 그대로 계속 저한테 안녕하세요 하고서 계속 그러고 있어요. 고개를 들 줄을 몰라요. 좀 이렇게 빳빳하게 들어봐라. 너 그렇게 잘난 척 해도 될 아이야. 들어, 들어. 이렇게 좀 더 이렇게, 이렇게 들으면 더 멋있어 보인단다. 아유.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꽃값까지 다 말씀드렸었죠. 백만 원. 그리고 이제, 어, 그 다음에 이제 전시회가 제대로 열리지 않고 하니까, 아, 뭐, 꽃값은 빼고 칠십만 원 한다고 말씀드렸죠. 그래도 연락이 한 분도 없으셨어요. 그래서 이제 어제 그 위탁자분께 가셔서, 야, 이렇게 작품으로 키워놓은 거를 분주하기가 너무 아까워서 그냥 도로 가져올게요 했더니 그러시라고 그랬는데, 아유, 정말 안타깝네요. 이거 진짜 명화거든요. 잘 알려지지 않은. 우리 지인 형님 이거 명명하셨는데 처음에 구입하실 때 이 난을 보고 반해가지고 아휴, 어떻게 할까 하다 그때 이제 그 구입을 하시고서 이렇게 하시고 지금 청주에서는 꽤 유명한 복색화가 됐는데 가끔 저도 몇 번 소개시켜드렸지만 어, 인기가 없는 그런 화예품이라는데 저는 요번 기회에 이걸 좀 다시 한번 칠선봉이라는 거를 재인식시키고 어, 그렇게 아주 명품으로 자리매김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하고 있었습니다. 이거 분촉하면은 뭐 금방 나가겠죠. 근데 이렇게 애써서 이만큼 길러놓은 걸 분주하기가, 이거 분주해서 팝시다 하고 하기가 차마 입이 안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가서 다른 거 위탁본 받아오면서 그냥 미안하지만 연락이 없어서 도로 가져와야 되겠다고 하고 했는데, 혹시 마지막으로 이 영상 보시고서 이 아이를 옆에 두고 싶은 분 계시면 연락 주십시오. 분촉하면은 그 이상으로 훨씬 더 받을 수 있는 난이에요. 요만큼씩 한 거 우리 지인 형님 거 뭐 세 쪽에 십오만 원, 뭐 조금 저기 한 거 이십만 원, 이십오만 원 해도 다 나가요. 근데 이거는 그거보다 훨씬 더 상태가 훨씬 더 좋은 상작이거든요. 그에 비하면 아주 최상작이죠. 아, 제가 왜 이렇게 칠선봉에 대해서 집착을 하나요? 음, 칠선봉의 인식을 다시 했고요. 이렇게 기르기까지 이 위탁자의 그 노력이 너무 대단해서 정말 이거 분주하기가 너무 아까워서 도로 반납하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한번 인사시켜 드려 봅니다. 아, 이걸로 또 지루한 시간 또 넘어갑니다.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요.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